Ciao tutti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나 아줌마예요. 오늘 제가 입은 앞치마 색깔 보이시죠? 오늘은요, 제가 당근을 가지고 컵케이크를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당근 색깔 나는 앞치마를 제가 한번 골라봤어요. 요즘에요, 물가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빵집에 가봤더니요, 빵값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쉽게 빵을 만드실 수 있는 것 가르쳐드리고, 요즘같이 이렇게 가파르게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스트레스 좀 덜 받으려고요. 그래서 제가 컵케이크를 해봤어요. 이태리 사람도 컵케이크 먹냐고요? 네, 이태리 사람 컵케이크 먹어요. 그래서 이태리 말로는요, tortine di carote, carote가 당근이란 뜻이거든요. Tortine 작은 케이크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재료는 그렇게 좀 색다른 건 사실 없고요. 색다른 거 하나 있다면 뭐라 그럴까요? 이거 아몬드 가루. 근데요, 아몬드 가루 웬만한 슈퍼에서 다 팔아요. 그리고 만일 아몬드 가루 없으시잖아요. 그러면 아몬드 왜 슈퍼에서 팔잖아요. 그거요, 이런 커터기에다가 분쇄기로 곱게 갈으셔가지고 쓰시면 돼요. 당근을 우선 갈고요. 당근 갈고 거기에다가 이제 해바라기 기름하고 버터하고 또 여기서 오렌지 껍질 쓰고 오렌지 알맹이 주스 짜가지고 이렇게 써서 약간 재놓을 거예요. 그렇게 재놓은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 당근이 이렇게 곱게 갈아졌거든요. 버터는 전자레인지에 좀 녹일게요. 이 당근하고요, 오렌지 향 이게 잘 어울려요. 눌러가지고 지금 당근 간 거에다가요, 오렌지 껍질 갈았고요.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 이거 남은 거 여기 다 부어주시고요. 버터 녹인 것도 여기에 부어주시고, 계란 3개, 설탕 200g, 밑에 설탕이요, 이렇게 보면은 어석어석하거든요. 그 어석어석한 게 없을 때까지 그렇게 거품기 돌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차가운 계란은 거품이 잘 안 나요. 그래서 냉장고에서 꺼내셔가지고 실온에 좀 놔두셨다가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아몬드 가루 여기다 좀 넣어주시고요. 저희 당근, 오렌지, 버터, 그 다음에 식용유 이렇게 넣은 거 있죠? 당근을 여기다가 다 부어주세요. 185g이어가지고 베이킹 파우더 이거 한 봉다리는 500g용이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잘 섞으셔가지고요. 오늘은 제가요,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이런 채를 한번 써봤어요. 써봤는데요. 그냥 일반 우리 채 있잖아요. 얼개미 같이 쓰는 채. 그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막상 써보니까. 반죽이 너무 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밀가루 조금 더 넣었거든요. 음식 하다 보면요, 꼭 그렇게 레시피대로 그렇게 잘 안 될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여러분의 그 기지를 한번 발휘해 보세요. 그래서 조금 녹다 싶으면 밀가루 좀 더 넣고요. 조금 되다 싶으면은 이럴 경우에는 주스 조금만 더 넣으면 되겠죠? 아니면 식용유 조금 더 넣듯이요. 제가 이 이름을 컵케이크라고 그랬잖아요. 빵 만들 때마다 저희가 무슨 빵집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닌데 그렇게 또 사실 자주 먹는 건 아니잖아요. 슈퍼에 가면 이렇게 은박지 팔면은 은박지에다가 저는 지금 이거 종이 요런 종이를 이렇게 깔았는데요. 만일 은박지만 있으시면 은박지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기름이나 버터 발라가지고 밀가루 넣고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안 달라붙게 하는 거 있죠? 그거 하시면 돼요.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머핀 굽는 게 철판이었었어요. 근데 요즘은 또 이렇게 실리콘으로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실리콘이 묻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다 익은 다음에 요거만 이렇게 싹 꺼내면 되잖아요. 그래서 실리콘에도 전 종이를 다 깔았어요. 그렇게 해서 좀 하기 쉽게 하려고요. 그리고 이것도요, 이렇게 반죽을 떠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지금같이 이렇게 한 3분의 2 정도? 한 70% 정도? 또 이렇게 짤주머니 같은 거에다 넣어가지고 하시면은요, 조금 더 편한 것도 있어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하셨으면 조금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이렇게. 이게 농도가 조금 곤란한 이유가 뭐냐면은요, 당근이 왜 어떤 거는 좀 물이 잘 안 나오는 당근이 있고 어떤 거는 좀 물이 많이 나오는 당근이 있잖아요. 그런 차이. 또 오렌지 즙이 또 많이 나올 경우도 있고 어느 때는 오렌지 즙이 좀 덜 나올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거는 이렇게 보셨다가 이렇게 너무 질다 그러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밀가루 조금 첨가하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오븐을 갖다가 180도로 예열을 해놨거든요. 오븐에다 넣어볼게요. 혹시 빵을 이렇게 굽더라도 조금 익었나 안 익었나 의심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쑤시개로 한번 이렇게 꼭 찍어보세요. 그래서 뭐가 묻지 이렇게 않으면 익은 거예요. 시중에서 파는 컵케이크하고 분명히 달라요. <laughs> 꼭 해보세요.